열왕기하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이십일에서 이십삼 절에 그의 어머니가 아들을 엘리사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남편에게 나귀 한 마리와 사환을 보내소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이 여인은 울지도 원망도 당황하지도 않았으며 아들의 죽음을 외부와 차단시켜놓고 남편이 초하루도 안식일도 아닌데 왜 가느냐 물으니 평안을 비나이다. 그냥 샬롬이라고만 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모든 상황에서 침착함인데 부끄러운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는다면 당황하거나 염려할 것도 없지만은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지요. 이십사에서 이십육 절에 빨리 달려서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니 엘리사가 멀리서 보고 게하시에게 달려가서 너와 네 남편과 아들이 평안하냐 하라 하니 여인이 평안하다 하고 이십칠 절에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발을 아는지라 그는 의원도 그 누구도 찾지 않고 엘리사를 찾아 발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발을 껴안은 심정이었지요. 이십팔 절 여인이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왜 아픈 맘을 건드려 놓고 이제는 왜 이런 슬픔까지 주느냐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엘리사가 사환에게 내 지팡이를 들고 먼저 가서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니 삼십일 절에 아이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삼십 절에 여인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엘리사가 함께 가니라. 삼십이에서 삼십칠 절에 엘리사가 침상 위에 있는 아이 위에 올라가 엎드려 그의 입과 눈과 손을 맞대고 혼신을 다해 두 번 기도하였더니 일곱 번 재치기하고 살아났습니다. 여인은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고 엘리사에게 절한 후 조용히 아들을 안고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 아이를 죽게 한 후에 살리셨을까요? 여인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으나 아이가 죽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바로 알고 배려와 섬김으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모든 일에 침착함과 담대함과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하는 주인공들이 다 됩시다. 할렐루야.